시작하겠습니다. 외교부 장관님한테 질문하겠습니다.
네.
어, 이것 역시 외통위가 그동안 못 열려서 진작에 확인해야 되는 사실인데 지금 하게 됨을 좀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계엄의 그 밤에 외교부의 행보가 좀 불명확해서 좀 확인을 꼭 하고 헌재 재판 전에 저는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건 윤석열 그, 음, 대통령, 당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을 때 조 장관님의 행보가 알려진 것은 거기서 반대를 하셨다. 그리고 한미동맹 칠십 주 큰일 난다라고 하신 부분에 대해서 그 결기를 충분히 저는 음, 높이 평가합니다. 그런데 그 보셨다는 메모 얘기가 지난번에도 나왔고요. 지난번에 에, 상임위에서도 나왔습니다. 워낙 충격적이라서 단어 하나만 기억이 난다 하고 심지어 메모는 들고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재외 공관이라는 단어 하나만 생각이 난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십이월 십삼일 날 그 파행됐던 데, 됐을 때 이재정 의원님께서 질문을 하셨을 때 여전히 불분명하다고 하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 단어 외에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네, 제가 상황 설명을 보내서 드렸는데 왜 그러냐면요. 앉자마자 넘겨주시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합니다라는 동시에 총리께서 외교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그 종이 쪽지를 보면서 단어만 훌쩍 보고 그다음에 덮으면서 답을 동시에 했기 때문에 그 상황이 동시에 일어나서 그다음에 그 문서를 들어볼 시간과 여유도 없었고 기회도 없었고.
네. 예, 알겠습니다. 그만 확인해 주시면요. 그 다음에 그런데 그 메모의 내용이 여러 가지 형태로 계속 우리가 상식적으로 추, 추정해 보면 대통령은 지금 당시의 대통령은 자기 계엄의 정당성을 어, 재외 공간에 아까 그 말씀하신 단어와 연결시키면 재외 공간에 설파하라는 명령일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는 재외공관으로 기억하는데 김용현 국방장관님이 증언하신데 주한공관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어찌, 어찌됐든 예.
제가 공관, 공관이라는 단어 본 것 같습니다.
공관임이니까 적어도 계엄의 정당성을 설명했겠죠? 그날을 한번 재구성해 보려고 할까 합니다. 보시면 그 이후에 외교부 간부회의 하셨죠. 제가 판단하고 제보를 받은 것은 열한 시 사십삼 분으로 들었는데 저 한번 보시고 크게 틀린 부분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뭐 시간 일, 이 분 말고요.
뭐, 시-, 뭐 시간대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간부를, 간부들 올 수 있는 사람은 오라 그랬지 뭐 회의에서 무슨 토론한 적은 없습니다.
심야에 해서 하셨죠. 어, 제가 듣기로는 일 급 한 열, 십여 명이 그러면 그게 장관실인가요? 아니면 십칠 층에 있는 회의실인가요?
장관실 제, 제 방, 제 방이었어요.
장관실이었습니까? 알겠습니다. 거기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음, 골드버그 대사가 전화가 왔고, 이거는 골드버그 대사가 계엄 계엄을 선언되고 계엄 해제되기 전에 전화를, 그러니까 다 장관님께서는 안 받으셨고 그 사이에 받았는데,
아니, 아닙니다. 전화를 안 했고 골드버그 대사가 떠나는 날 공항에서 자기가 장관에게 전화를 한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 뭐 좋, 좋습니다. 그거
아니 장관 전화를 안 했습니다. 골드버그 대사가 저한테.
전화 안 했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그때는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았다고 전화를 끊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전화 와도 저, 아니, 전화 와도 제가 안 받, 전화 와도 제가 안 받을 생각했기 때문에 뭐 별로 제가 해명을 안 했습니다.
Misleading 하지 않기 위해서. 제, 제 질문은 그쪽이 아닙니다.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와서 강인선 차관이 나가서 전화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전화를 받은 게 아니라 장인선 차관이 전화를 했습니다.
해서 나가서 해명을 한 겁니까?
왜냐하면은 계엄 선포 직후에 이미 저는 반대를 했지만 계엄은 선포된 상황이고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골드버그가 마지막에 가면서 그 동아일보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statement를 읽었다. 그럼 그 statement를 강인선 차관이 읽은 겁니까?
statement가 아니고요. 비상계엄 조치가 아니 아니 비상계엄 조치가 우리 외교와 대외정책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는 아주 짧은 구두 메시지입니다.
포고령을 읽었습니까? 짧게 대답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 중간에 그 전문 작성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전문 작성을 했습니까? 왜냐하면 공관에다가 이런 문의가 들어왔을 때 공, 해외에 있는 공관들 다시 뭐 주, 주미대사관이나 주영대사 이런 곳에 전문 작성 여부는 있습니까?
그거는 해제된 후에 해제된 후에 해제된 전, 전 공관에 전 공관에 저 지시가 나왔고요.
해제된, 해제된 전, 저기는 작성하지 않았습니까?
주한 공관에도 각 지역 국장들이 대사들과 접촉해서 소통을 했습니다.
중간에 그 간부회의 중간에 어, 그 이 해명과 비슷한, 그러니까 이 정당화하는 어떤 프린트물을 가져온 적이 있습니까 혹시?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간부회에서 회의한 적이 없다고요?
회의, 그러면 이건 나중에 확실히 얘기하셔야 됩니다.
네.
전문을 작성해서 보낸 적이 없습니까? 그 회의 안에, 게임 해제 전에 없습니까?
간, 간부회 정황이 없습니다.
네. 책임지실 수 있으시죠?
책임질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각자를 한번 봐주십시오. 두, 두 번째 한번 봐주십시오. 어, 이게 지금 유창호 지금 징계 상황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어, 외교부, 외교부 감사관의 조사는 끝났고 지금 징계위원회 회부에서 심의 중입니다.
징계되었습니까? 예. 그런데 저 내용과 매우 유사한, 저건 사실상 이제 이틀 후인가요? 다음 날에 예, 발, 발신이 됐고, 그 전에 용산에서 해외 홍보비서관 하태원이 외신 기자에게 전부 먼저 뿌렸고, 유창호는 오히려 그 이후에 안 보낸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외에 외신 기자한테 보내라 라고 하신, 한 그 정황이 나오는데, 이 정황이 아니라, 왜냐하면 유창호가 보내기 전에 이미 외신 기자들이 받고 외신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사이에 이게 지금 대통령실의 인식이다 비판하는 기사가 나오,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한정애 의원께서 그 내용 중에 메시아 운운을 하고, 그러니까 윤, 윤 대통령이 메시아 운운하면서 던졌던 여러 가지 버전의 메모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실은 알고 계십니까?
제가 답변을 했습니다. 한정애 의원님 질의에 본회의에서 답변을 했습니다.
네. 근데 외교는 한 적이 없는데, 그러면 그게 용산에서 그 얘기가 나왔던 에서 인지는 하셨습니까?
그건 모르죠. 메시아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도 없고요.
아니, 메시아든 뭐든 어떤 내용의 메모나 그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기서 용산의 개입이, 그러니까 장관께서는 그것들을 거부하셨지만 용산이 계엄의 정당성을 설명하는 어떤 행동도 인지하지 하셨습니까? 못했습니까?
아니, 아까 그 부대변인 그것은 본인이 개인적인 요청을 받아서 개인이 판단해서 했다고 그러고 상부 보고 안 했다는 증언을 하잖아요.
아니, 그 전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해외 홍보비 기사원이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유창호를 저기 징계하시면서 그 조사도 안 하셨습니까?
그래서 그거는 용, 아니 본, 본인이 그렇게 증언을 했고 자기는 개인적으로 판단,
그러니까 그 전에 보냈던
뭐, 뭐가 똑같은 내용인지, 아니 용산에서 한 건 제가 모르고요. 용산에서 이제 같이 일했던 인연으로 개인적으로 뭐 요청을 해서 자기가 도와줬다라는 증언을 감사관에게도 했고 그렇게 또 국회에 나와서도 진술을 한 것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위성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